기대보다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개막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, 그 부분은 앞으로 좀 더 저희가 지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또 제가 직접적으로 경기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더 분발해서 경기에 좀 출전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고, 또 이번 원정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과 조금 심도 있게 좀 얘기를 해볼 생각입니다. 예, 아무래도 황인범 선수는 저희 주축 선수인 거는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제 경험으로는 항상 이렇게 월드컵이나 올림픽이나 큰 대회에는 부상의 변수가 존재를 했습니다. 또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. 그런 데 있어서 저희가 얼마나 또 다른 대안을 가지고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저희가 준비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일단은 그 손흥민 선수의 주장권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제 팀과 또 선수들에 있어서 변화가 있을 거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한 거예요. 이제 앞으로 남은 10개월 동안에 어떤 일들이 저희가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한 거고, 또 이 문제는 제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, 저는 제가 일하는 스타일은 최종적으로는 제가 마지막 결정을 하지만은 저는 그 전에는 모든 구성원들의 생각이나 의견들을 다 듣고 또 본인의 의견도 듣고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충분히 시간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, 예를 들면 저도 2002년 월드컵 전에 두 달 전에 제가 주장을 맡았기 때문에, 하지만 이 주장 역할을 맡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은 어렵다는 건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가 그날 말씀드렸듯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계속 논의를 할 겁니다. 일단은 저희가 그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는 저희가 플랜 A를 가지고 계속 경기를 해서 나름대로 선수들이 전술의 이해도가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기존에 있던 선수들은. 다만 이제 저희가 월드컵 본선에서 치를 수 있는 플랜 B를 지난 동아시안컵 때 처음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. 이번에도 그 부분에 대해서 유럽에 있는 선수들한테 조금 실험을 할 계획입니다. 예, 아무래도 이제 처음 저희가 선택한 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또 관심이 있는 것 같고, 또 이게 우리한테는 처음이지만은 벌써 다른 국가에 있던 많은 선수들이 양쪽에서 한쪽을 선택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
뭐 아무래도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선수가 얼마만큼 이제 대표팀에 들어와 가지고 또 그 포지션에서 경쟁력을 갖추냐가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 이 선수도 지금 뭐 짧은 기간이지만은 들어와서 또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을 뭐 최대한 도와줘서 뭐 아무래도 다른 선수들과 원활하게 소통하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고 뭐 다만 이 선수가 지금 계속 한국어 공부도 많이 하고 또 한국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는 모두 알기 때문에 이 선수가 최대한으로 빨리 도와줄 수 있게 만드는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같이 좀 협력해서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 부분을 또 감독인 제가 또 책임이 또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와줄 수 있도록 하고 이 선수가 정말 대한민국 대표팀에 온 선택한 거에 대해서 가장 편안하게 와서 할 수 있게끔 좀 편안한 분위기를 또 만들어 줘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지금 약간 뭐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지금 아직까지 뭐 결정나지는 않았지만은 뭐 시간 조금 현지 시간이 좀 아직 남아 있으니까 다만 이 선수가 조금 하루 정도는 비행기 타는 시간을 좀 늦췄는데 뭐 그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오피셜하게 들은 건 아직은 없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. 뭐 황희찬 선수는 저희가 제외 후에 두 경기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. 뭐 황희찬 선수는 뭐 저희 팀 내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고요. 뭐 그 부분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스태프나 선수들이 다 알고 있어요. 다만 이번에는 다른 선수, 예를 들면 정상빈 선수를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뭐 약간 빠졌는데 뭐 황희찬 선수는 뭐 언제든지 뭐 대표팀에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준 모습같이 계속 또 팀 내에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 저희 대표팀은 굉장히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